반갑습니다. 미식가 구독자 여러분들, 믹조무사 샹키입니다. 오늘은 남포동에 가성비 죽인 일식집이 있다고 해서 가고 있는데요. 이 예약을 하려고 당일 점심쯤에 전화를 해서 예약을 했는데 한 자리밖에 안 남아있다고 하는 거 보니 이미 아름아름 입소문이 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. 자, 바로 여기입니다. 가게 제목은 빛날빈이고요. 위치는 여기입니다. 이 자차로 오시려면 바로 옆에 주차장도 있어서 꽤나 접근성이 좋았고요. 남포동에 아마 버스나 지하철로도 접근성이 좋지 않습니까? 정확한 주소는 부산광역시 중구 광복로 67번 길 14-1이고요. 영업시간은 오후 5시부터 새벽 1시까지, 매주 화요일은 정기 휴무인 점 참고하시고요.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. 이 문으로 들어가면 자갈이 깔린 짤막한 길이 맞이해주고요. 다시 한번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가게가 나옵니다. 1층에는 다찌석이 한 6자리 정도 있고요. 저희는 2층으로 배정을 받았습니다. 요 계단이 가파르니까 조심하시고요. 2층으로 가면 실내화로 갈아 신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신발은 이 직원분이 친절하게 넣어주시더라고요. 2층은 방이 총 4개가 있었습니다. 4인 테이블이 있는 방과 6인 테이블이 있는 방도 있더라고요. 저희는 4인 테이블 방으로 들어갔고요. 방이 참 아늑하게 분위기가 억수 좋았습니다. 자리는 이 좌식이지만 테이블 밑이 뚫려 있어갖고 편했고 발밑에 이 전기장판도 있어서 발도 따뜻하게 good이었습니다. 그리고 자리에 앉으면 가지런히 정렬되어 있는 나무 수저와 앞접시, 간장종지, 물컵이 트레이에 올려져 있었습니다. 자, 다음은 메뉴입니다. 오마카세를 필두로 한 사시미 메뉴가 있고 그 밑으로 초밥 메뉴와 사이드가 있고요. 따뜻한 요리 메뉴와 하이볼이 있는 주류 메뉴가 끝입니다. 이 메뉴가 많지도 적지도 않은 딱 적절하게 있는 게 오히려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. 저는 여기서 오마카세와 쇼가야끼를 시켰고 산토리 하이볼과 유자 하이볼을 한 잔씩 시켰습니다. 자, 시키고 조금 있으면 미소시루와 일본식 달달한 계란말이, 샐러드, 구운 가지가 나오는데요. 미소시루는 뭐 특별할 거 없이 따뜻한 미소시루였고 요 가지구이가 들깨 드레싱이나 해서 산뜻하게 좋았습니다. 요 계란말이는 일본식으로 달달한 계란말이였고 샐러드는 뭐 일식집이나 이자카야 가면 어디나 맛볼 수 있는 그런 양상추 샐러드였습니다. 그리고 하이볼이 나왔는데요. 산토리 하이볼은 뭐 다들 아시겠고 요 유자 하이볼이 대박이었습니다. 완전 상큼한 맛 음료수였습니다. 가시면 음료수 대신 시키셔도 뭐 좋을 것 같고요. 자, 하이볼 홀짝거리고 있을 때 나왔습니다. 첫 번째 코스인 사시미인데요. 참치 적심과 뱃살, 이 뭔지 모를 회와 도미, 생새우, 숭어, 광어, 연어가 두당 한 점씩 딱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나왔으니까 이 어쩔 수 없이 입을 적시고 처음에 이걸 먹어봤는데요. 감칠맛과 함께 꼬리꼬리한 숙성 맛이 나고요. 약간 훈연된 향도 났습니다. 이게 숙성이 진짜 잘 되어서 이에 막 달라붙을 정도로 찰졌는데 아, 뭔지 모르니까 너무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혹시 이거 보시고 뭔지 알 것 같다라고 하는 미식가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진짜로 감사하겠습니다. 이 광어도 역시 숙성이 잘 되어 있어서 감칠맛이 끝내줬고요. 이 돌돔은 마스카오로 껍질만 살짝 익혀놨는데 존맛탱구리였습니다. 그 외에 참치나 연어도 숙성이 잘 되어 있어서 맛있기는 했는데 와 존나 맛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. 근데 이 단새우를 마지막에 먹었는데 와 괜히 이름이 단새우가 아닙니다. 입에 넣고 씹자마자 단맛이 쫙 올라오는데 장난이 아니었습니다. 다음 코스로는 초밥이 두당 6피스로 나왔는데요. 이 광어 지느러미, 광어살, 참치, 연어, 돌돔, 숭어초밥이었습니다. 뭐 회의 숙성 정도는 앞에 사시미 설명해 드렸을 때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적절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초밥은 이 샤리가 입에 넣자마자 싹 잘 풀어졌고 양 또한 딱 적절해서 전반적으로 이 술안주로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그 다음에 따로 시킨 쇼가야끼가 나왔는데요. 직원분이 고기만 먹으면 짜니까 꼭 양파를 곁들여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딱 한 입 먹었는데요. 이거는 무조건 밥이었습니다. 이걸로 덮밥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는 생각이 뇌리에 팍 스쳤는데요. 그래서 직원한테 물어보니 밥은 따로 안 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직원들이 먹는 밥이 따로 있는데 그거를 가져다 준다고 하셔서 아 너무 좋았습니다. 밥 가져다 주셔서 밥에 딱 올려서 먹어봤는데요. 제 예상이 딱 맞았습니다. 이 밥이랑 어울려도 너무 어울렸습니다. 거의 밥 대도급이었고요. 혹시라도 이곳에 가시게 돼서 쇼가야끼를 시키신다면 제 마음 이해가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리고 오마카세 세 번째 코스 병어구이가 나왔는데요. 이 병어는 회로만 먹고 구이로는 처음 먹어봤는데 구이가 참 맛있더라고요. 적절히 잘 구우신 것도 있겠지만 이 병어 자체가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위에 올라간 이 소스가 약간 깐풍기에 들어가는 그런 소스였는데 병어구이랑 참 잘 어울렸습니다. 그래서 눈 깜짝할 사이에 뼈만 앙상하게 남도록 만들어줬습니다. 그 다음 네 번째 코스 닭구이가 나왔는데 이 닭은 이 넓적다리살만 있어서 전부 부드러운 것 같았고요. 이 뿌려져 있는 소스는 마요네즈랑 고추기름을 합친 그런 맛이었습니다. 잘 구워져서 촉촉한 닭에다가 고소한 마요네즈의 맛을 즐기다가 뒷맛에 고추기름이 살짝 올라와서 입안을 싹 정리해주는 그런 맛이었고요. 코스 구성에서도 딱 지금쯤 나오는 게 참 좋았습니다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 코스는 튀김이었는데요. 이 게다리살과 새우, 감자튀김이었는데 특이하게 일식 덴뿌라처럼 노란색 반죽만 묻혀진 게 아니라 빵가루까지 입혀져 있더라고요. 그리고 특히 이 대게다리살 아마 홍게겠죠. 요 게다리살이 나온 게 참 좋았습니다. 그리고 서비스로 시로미 고노와다가 나왔는데요. 아, 이 고노와다가 정말 싱싱해서 숙성회랑 같이 먹는데 그 고노와다 특유의 바다향이 진하게 나면서 숙성회의 감칠맛이 입을 딱 감싸는데 최고였습니다. 네, 다 먹고 나왔는데요. 오마카세 코스 플러스 쇼가야끼, 추가로 서비스로 나온 시로미 고노와다까지 먹었는데요. 이 35,000원짜리 오마카세에 사시미, 초밥, 생선구이, 닭구이, 튀김까지 나오는데 튀김에 게다리살도 나온다. 이 정도면 진짜 혜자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쇼가야끼를 시키면 그 왜 돈가스집에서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담은 밥 나온 집 있잖아요. 그렇게 작게라도 밥이 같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서비스로 주신 시로미 고노와다도 맛이 좋아서 다음 방문 시에는 이걸 추가로 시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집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합리적인 가격에 오마카세 코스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있겠고, 방으로 예약을 잡으면 프라이빗하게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특히 오마카세 코스 구성이 찬 음식부터 따뜻한 음식, 가벼운 음식부터 무거운 음식 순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코스 구성 또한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으로는 방이 아늑하지만 반대로 조금 좁을 수가 있다는 점, 위치가 좀 후미진 곳에 있다는 점이 있겠습니다. 네, 이상 남포동 빛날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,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시고, 매주 영상 올라오니까 또 보실 분들은 구독 버튼을 막 있는 힘껏 눌러주시고, 누르는 김에 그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봅시다.